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매일 스케치 레트로랍니다. 이 책은 연필 이야기 작가님의 책인데요. 연필 이야기 작가님은 연필이라는 심플하고 매력적인 도구에 빠져 오랫동안 연필화를 그려왔다고 합니다. 또한 연필 이야기 드로잉 클래스를 운영하고 계세요. 쓰고 그린 책으로는 매일 스케치 시리즈가 있는데요. 이 매일 스케치 레트로 또한 그 시리즈 중 한 권이랍니다. 매일 스케치 레트로는 작고 가벼우면서도 이렇게 얇아서 가방에 쏙 넣어서 들고 다니기가 매우 편해요. 카페나 도서관 같은 데 들고 가서 심심할 때 이렇게 펴놓고 한 장씩 그리고 있다 보면 시간 가는 줄도 모른답니다. 그럼 책 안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 한번 볼까요? 먼저 본격적으로 책을 시작하기에 앞서 준비물에 대한 설명을 해주고 있고요. 연필로 선 연습하기와 펜으로 선 연습하기를 통해서 선을 연습하는 방법을 간략하게 소개해 주셨습니다. 이 책은 크게 두 부분으로 나뉘어져 있는데요. 연필로 레트로와 펜으로 레트로 이렇게 두 부분으로 나뉘어져 있답니다. 연필로 레트로에서는 연필로 채색을 하고 연필로 선을 그립니다. 연필은 그라데이션이나 명암 넣기에 매우 좋답니다. 또한 여러분들이 많이 접하고 사용하는 재료인 만큼 직선이나 곡선을 긋고 힘 조절을 해서 굵기를 다르게 하는 것도 편하답니다. 펜의 경우 펜도 여러분들이 자주 접하고 많이 쓰는 재료이긴 하지만 굵기를 다르게 해서 쓰기가 조금 어렵답니다. 이럴 땐 그은 선에 선을 다시 붙이면 선 두께가 두꺼워집니다. 또한 펜 굵기가 다른 펜들을 여러 종류 준비해서 번갈아 가면서 사용하는 방법도 있답니다. 그 안에는 카세트 테이프나 요요, 팽이, 공중전화, 다이얼전화, 플로피 디스크 등 우리의 옛 추억을 떠올리게 하는 옛날 물건들이 각각 서른일곱 개씩 그려져 있답니다. 그림을 그리면서 그리고 그림과 함께 적혀있는 조그만 글씨들을 보고 있다 보면 옛 추억에 저절로 잠기곤 하지요.
여러분들도 옛 추억을 떠올려 보고 싶으시다면 이 책 매일 스케치 레트로를 추천드려요. 이상 매일 스케치 레트로 리뷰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